자, 수학 탐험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아주 신나는 다각형 세계로 탐험을 떠날 건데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맞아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요, 정말 온통 다각형으로 가득 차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멋진 다각형 세상의 비밀을 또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인 탐험에 앞서서 우리 잠깐 몸풀기 한번 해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나세요? 우리가 복잡한 도형 넓이를 구할 때 그냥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잘 아는 간단한 모양으로 변신시켰잖아요. 맞아요. 바로 잘라서 붙여서 익숙한 도형으로 만드는 거. 이게 핵심이었죠. 좋아요. 그럼 우리의 첫 번째 탐험지, 바로바로 사다리꼴입니다. 이 사다리꼴은 뭐 지붕이나 다리 같은 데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형이에요. 자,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려면 딱 세 가지만 알면 돼요. 먼저 서로 마주보는 평행한 두 변, 이걸 우리가 윗변이랑 아랫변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바로 높이인데 이건 윗변과 아랫변 사이의 가장 짧은 거리, 그러니까 수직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옆에 삐딱한 변 길이가 절대 아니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보세요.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사다리꼴입니다. 지금 윗변, 아랫변, 높이에 색깔이 칠해져 있죠? 이 색깔들을 잘 기억해 두세요. 잠시 후에 아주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이 사다리꼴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넓이 구하기 쉬운 뭐 평행사변형이나 직사각형 같은 걸로 바꿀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마법을 한번 부려볼게요. 첫 번째 마법은 뭐냐? 바로 똑같이 생긴 사다리꼴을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복사한 사다리꼴을요, 백팔십 도로 빙그르르 뒤집어요. 그리고 원래 있던 사다리꼴 옆에다가 착 하고 붙여보는 거예요. 짜잔! 어때요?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모양이죠? 맞아요. 엄청 큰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졌어요. 이야, 정말 멋진 변신 아닌가요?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걸 발견해야 돼요. 이 새로 만들어진 평행사변형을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밑변 길이를 한번 보세요. 어때요? 원래 사다리꼴의 주황색 윗변이랑 초록색 아랫변이 합쳐져서 하나의 긴 밑변이 됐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그대로고요. 그럼 이제 이 커다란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구할 수 있겠죠? 평행사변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결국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다가 높이를 곱한 게 되겠네요. 아, 근데 잠깐만요. 우리가 진짜 구하고 싶은 건 이 큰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원래 있던 사다리꼴 딱 하나잖아요. 그쵸? 근데 이건 사다리꼴 두 개를 붙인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바로 그거예요. 간단하게 나누기 이를 하면 되죠. 이야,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공식을 그냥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왜 그런 공식이 나왔는지 그 비밀을 완벽하게 파헤친 겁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윗변 사랑 아랫변 육을 더하면 십이죠. 여기에 높이 삼을 곱하면 삼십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걸 뭘로 나눈다고요? 맞아요. 이로 나누면 정답은 십오 제곱센티미터. 와, 완벽합니다. 자, 사다리꼴은 정복했으니 다음 탐험지로 떠나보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반짝이는 보석 같은 도형, 바로 마름모예요. 근데 이번에는요, 아까랑은 또 다른 아주 기발한 변신 방법을 써볼 겁니다. 마름모 하면 딱 떠오르는 특징이 있죠. 바로 네 변의 길이가 전부 같다는 거. 근데 넓이를 구할 때는요, 변이 아니라 이 안을 가로지르는 두 개의 대각선을 쓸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대각선은 항상 서로 구십 도, 즉 직각으로 만난다는 아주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아마 지금쯤 어떤 똑똑한 탐험대원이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어, 선생님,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니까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안 돼요? 와, 진짜 예리한 질문이에요. 맞아요. 그것도 방법이긴 한데 만약 문제에서 높이는 안 알려주고 대각선 길이만 알려줬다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그럴 때를 위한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이번 변신은요, 마름모를 커다란 직사각형 상자 안에 쏙 하고 집어넣는 거예요. 마름모의 네 꼭지점이 상자에 딱 닿도록 말이죠. 자, 이 그림을 보면 모든 게 딱 이해가 될 거예요. 우리가 그린 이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를 보세요. 어때요? 마름모의 가로 대각선 길이랑 똑같죠? 그럼 세로 길이는요? 그렇죠. 마름모의 세로 대각선 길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 마름모가 지금 이 커다란 직사각형 넓이의 얼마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그림을 잘 보세요. 마름모 바깥에 있는 네 개의 삼각형 조각들하고요. 마름모 안쪽에 있는 네 개의 삼각형 조각들. 크기가 어때요? 똑같죠? 이 말은 즉 마름모가 전체 직사각형 넓이의 정확히 절반, 딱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얘기가 아주 간단해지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즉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이 될 거고요. 우리가 진짜 구하고 싶은 마름모는 바로 그 넓이의 딱 절반이 되는 거죠. 이것도 문제로 확인해 볼까요? 두 대각선이 팔하고 육이래요. 그럼 일단 둘을 곱해요. 팔 곱하기 육은 사십팔. 그리고 이걸 이로 나누면 정답은 이십사 제곱센티미터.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탐험에서 발견한 보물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복잡한 도형은 우리가 잘 아는 쉬운 도형으로 변신시키면 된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는 두 개의 강력한 비밀 공식을 우리 힘으로 직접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탐험 정말 최고였어요. 이제 여러분은 길 가다가 사다리꼴이나 마름모를 만나도 절대 당황하지 않는 진정한 넓이 박사가 된 겁니다.
오늘 탐험이 즐거웠다면 앞으로 계속될 우리의 모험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신나는 수학 탐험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